네, 앞에 지금 경호분들 안내에 따라서 앞으로 나오시는 분들은 카메라에 여러분들 얼굴이 잡힐 수 있습니다. 개인 신상에 <laughs> 문제 있으신 분들은 <laughs> 빠져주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아니, 아직 나오지 마세요. 저희 경호분들이 안내에 따라서 움직일 겁니다. 자, 그리고 앞에 지금 나오시는 분들 절대 뛰지 마세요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경호분들이 안내하는 대로만 움직이세요. 아셨죠?
나는 이걸로 서 있어도 이렇게 서 있어도 돼. <laughs>
그리고 우리 중간에 서 계시는 분들 자리에 착석 부탁드립니다. 제가 협박하는 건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. 저희는 지금 6개월 동안 모든 공연을 착석한 상태에서만 저희가 관람을 했습니다. 그래서 중간에 서 계시는 분들